안녕하세요. 집꾸미기 스타일리스트 시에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사월 홈스타일링 서비스를 신청해주신 도윤님의 투룸 공간입니다. 도윤님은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스타일링을 의뢰하게 되셨다고 해요. 이곳은 팔 평 투룸인데요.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부엌이 보이고 그 앞으로 거실이 있어요. 그리고 거실 양쪽으로 방이 두 개 있는데 이쪽 방은 침실 겸 서재로 나머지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도윤님의 요청사항은 첫 번째는 짙은 회색 몰딩에 어울리지만 너무 어둡진 않은 분위기로 스타일링하기, 두 번째는 효율적인 가구 배치였는데요. 그래서 너무 어둡지 않도록 가구 색감을 화이트와 밝은 베이지, 그레이 색상으로 꾸며주었어요. 그리고 필요하다고 요청 주셨던 가구들을 방 사이즈를 고려해 선택하고 배치해 주었습니다.
집 꾸미기.
현관을 들어서면 아래에 검은색 발매트를 깔아주었고 왼쪽에는 벽선반을 달아주어 나가기 전 챙겨야 할 물건들을 간단히 보관해둘 수 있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소파는 벽 사이즈에 맞게 삼 인용으로 놓아주었어요. 몰딩의 짙은 색과 아트 월의 차가운 느낌을 완화해주기 위해 곡선으로 되어 있는 베이지 색상으로 골라주었어요. 앞쪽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소파 테이블을 두었는데요. 소파 테이블에서 식사도 하실 수 있게끔 넉넉한 사이즈로 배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소파 옆으로는 밤에 활용할 수 있도록 스탠드 조명도 두었어요. 티비는 가로폭이 좁은 거실 공간의 활용도를 위해 티비 스탠드를 활용해 배치해 주었습니다. 티비 위쪽 벽에는 투명과 블랙 조합의 시계를 달아주어 시크한 느낌을 더해 주었어요. 창에는 화이트 시폰 커튼과 오트밀색의 암막 커튼으로 구성해 주었습니다. 시폰 커튼만 달았을 경우에는 맞은편 건물에서 실루엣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암막 커튼도 함께 달아주는 게 좋아요. 다음은 침실 공간입니다. 침실에는 책상과 침대를 함께 배치해야 했는데요. 한쪽 벽에 다용도실 문이 있어 배치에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나다닐 수 있을 정도의 공간만 남겨두고 가구를 배치해 주었습니다. 침대는 수납을 더할 수 있게끔 수납 침대로 놓아주고 침구는 이불은 크림색과 베이지색 양면으로 매트리스 커버는 차콜색으로 골라주었는데요. 베개 커버는 체크 패턴이 있는 걸로 놓아 포인트를 주었어요. 침대 옆으로는 깔끔한 화이트 톤의 책상을 두었는데요. 큰 사이즈의 모니터를 보기 좋게끔 폭은 팔십 센티미터로 골라주었어요. 데스크톱을 사용하기 때문에 선정리가 중요해 아래에는 멀티탭을 올려둘 수 있는 선반을 설치해 정리해 주었어요. 의자는 공간의 분위기와 잘 어울리게끔 회색으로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창에는 화이트 블라인드를 설치해 깔끔한 느낌을 주었어요.
다음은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한쪽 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나머지 공간에 화장대 공간을 구성해 주었는데요. 안쪽 벽으로 스트링 선반을 두어 위에는 화장품이나 소품을 보관하고 쓰지 않는 물건들은 아래 도어가 달려있는 선반에 보관 가능해요. 그 앞으로는 접이식 투명 의자를 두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는 아치형 전신 거울을 두었는데요. 엘이디 조명이 있는 걸로 배치해 주어 포토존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집 꾸미기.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요즘 신축 투룸은 각 공간이 작게 나누어져 있어 가구 배치하기가 애매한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는 꼭 필요한 가구가 무엇인지 미리 체크하고 공간 실측을 미리 해본 후 공간 사이즈에 맞게끔 가구를 구매하는 게 좋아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Take me somewhere to warmer weather, something better than here right now.
감사합니다.
'Cause the days get longer, the nights grow colder, and lonely shoulder when you're not around.